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요즘 중학생 에이아이를 얼마나 이해하고 있을까? 중학생의 에이아이 literacy 탐구 제작전이라는 주제로 발표하게 된 은하수팀입니다. 요즘 중학생 친구들은 과제를 할 때 생성형 에이아이를 자주 사용합니다. 하지만 에이아이가 만들어낸 내용을 그대로 활용하거나 출처나 진위를 확인하지 않고 사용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중학생이 에이아이를 얼마나 올바르게 이해하고 사용하는지, 또 짧은 교육을 통해 인식 변화가 일어날 수 있는지 알아보고자 했습니다. 이를 위해 저희는 에이아이 literacy라는 개념에 주목했습니다. 에이아이 literacy란 에이아이를 이해하고 비판적으로 평가하며 윤리적으로 활용하는 능력을 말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간단한 에이아이 literacy 교육이 학생들의 이해도를 얼마나 높일 수 있는지 알아보는 것을 목표로 삼았습니다. 먼저 교내 학생 삼백육십사 명을 대상으로 사전조사를 실시했습니다. 조사 결과 전체 응답자의 칠십팔 점 팔 퍼센트가 과제에 에이아이를 사용해 본 적이 있다고 답했습니다. 하지만 그중 구체적인 질문을 해본 학생은 삼십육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또한 사십오 퍼센트는 에이아이 사용이 자기주도 학습 능력 향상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답했고, 서술형 응답자 육십육 명 중 이십오 퍼센트는 에이아이 도움을 너무 많이 받아 죄책감을 느꼈다고 답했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아직 많은 중학생들이 에이아이에 대한 올바른 태도를 갖추지 못한 상황임을 보여줍니다.
이에 따라 저희는 에이아이 literacy 교육이 학생들의 인식에 어떤 영향을 줄 수 있는지를 알아보기 위해 두 차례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일 차 실험에서는 설문조사를 통해 에이아이의 배경 지식을 평가했고, 이후 에이아이 literacy 내용을 설명문 형태로 정리해 온라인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이 차 실험에서는 동일한 문항을 다시 제시해 교육의 효과를 확인했습니다. 설문 문항은 다섯 가지였습니다. 첫째, 에이아이 literacy란 무엇인가? 둘째, 에이아이가 편향된 자료를 학습하면 어떤 문제가 생기는가? 셋째, 에이아이의 결과를 믿기 전에 해야 할 일은? 넷째, 에이아이가 만든 콘텐츠에 저작권을 주기 어려운 이유는? 다섯째, 과제를 에이아이에게 전부 맡기면 안 되는 이유는? 입니다. 일 차 실험에는 총 팔십육 명이 참여했습니다. 정답률은 일 번부터 오 번까지 각각 십사 퍼센트, 오십칠 퍼센트, 팔십사 점 구 퍼센트, 칠십오 점 육 퍼센트, 육십 점 오 퍼센트였고 평균 정답률은 오십팔 점 사 퍼센트이었습니다.
교육 이후 진행된 이 차 실험에서는 오십오 명이 참여하였으며 정답률이 각각 오십육 점 사 퍼센트, 육십칠 점 삼 퍼센트, 팔십오 점 오 퍼센트, 팔십일 점 오 퍼센트, 육십구 점 일 퍼센트로 전반적으로 상승했고 전체 평균 정답률은 칠십일 점 육구 퍼센트로 평균 정답률이 약 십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이는 짧은 온라인 교육만으로도 학생들의 에이아이에 대한 이해도와 정보 활용 능력이 뚜렷하게 향상되었음을 보여줍니다. 실험 전에는 에이아이 정보를 비판적으로 바라보는 능력이 부족했지만 실험 후에는 신뢰성, 편향성, 출처 판단 능력 등 비판적 사고력이 향상되었습니다. 짧은 설명문 형태의 교육도 충분히 효과적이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저희는 에이아이 literacy를 더 높이기 위한 후속 활동도 제안했습니다. 첫째는 에이아이 사용 일기 쓰기입니다. 에이아이를 사용할 때마다 느낀 점을 기록하면서 비판적 사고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 둘째는 에이아이 체험 부스 운영하기입니다. 문화센터 등에서 다양한 연령대가 에이아이를 직접 체험하며 에이아이 literacy에 대해 배울 수 있습니다. 셋째는 우리 동네 에이아이 인터뷰입니다. 주변 사람들의 의견을 들으며 에이아이에 대한 다양한 인식을 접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활동과 정기적인 교육을 통해 중학생들의 에이아이 literacy는 더욱 성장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짧은 교육이었지만 분명한 효과가 있었고 앞으로도 꾸준한 교육이 이루어진다면 학생들은 에이아이를 올바르게 활용하고 비판적으로 이해하는 능력을 계속 키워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이상으로 은하수팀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